경기 오산시는 25일 오전 11시 오산 컨벤션 웨딩홀에서 곽상욱 오산시장을 비롯한 기관 단체장, 참전유공자, 유공자 가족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63주년 6·25 전쟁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열린 기념식은 6.25 참전유공자회 오산시지회 주관으로 실시됐으며 식순에 따라 국민의례 및 호국영령들에 대한 묵념에 이어 이창희 지회장의 대회사, 곽상욱 오산시장의 격려사, 최웅수 시의장의 추모와 감사 인사가 있었습니다.
63년 전에 북한의 침략 행위를 잊지 않고 우리의 조국을 지키기 위해서 헌신하신 참전 유공자의 고마운 뜻을 기리기 위해서 마련한 자리입니다. 여러분께서 대한민국이 위기에 빠졌을 때 이 땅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데 온몸을 던졌고 조국을 지켜내신 분들입니다. 우리가 현재 누리고 있는 자유와 평화를 지켜내고 폐허로 변한 대한민국을 최단 시간에 산업화와 민주화를 통해서 이루어낸 세계 10대 경제대국으로 발전하는 데 기여한 이 시대의 진정한 영웅이기도 합니다. 조국에 대한 여러분들의 희생과 헌신에 다시 한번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오산시는 국가유공자와 유가족에 대한 예우와 지원을 위해 보훈회관과 참전유공자 기념탑을 건립 중에 있고 쉼터공원 내 국가유공자 전용구역을 설치했으며 보훈수당 상향과 보훈기금 확대를 추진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참혹한 전쟁이지요. 그래가지고 북에서 우리를 침략했어요. 그런 전쟁입니다. 그래가지고 희생자가 많았고, 또 우리 젊은 학도들이 네, 16세, 17에 갔어요. 지금 79이에요. 79인데 17살에 군에 갔어요. 저 참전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학도병들이 많이 죽었습니다. 전쟁에 대해서는 뭐, 그 말 하려면 하루 종일 해도 다 못해요. 응? 누구 말다, 우리 노래도 있지요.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앞으로 앞으로. 그 사람이 죽으면은 돌진하면 전진하면은 넘어가야 돼요. 시체를 밟고 넘어가야 돼요. 응? 그 한마디로 말해서 군은 명령에 죽고 명령에 사는 거예요. 죽는데도 죽는 줄을 뻔히 알면서도 가라 하면 가야 돼요.
기념식은 김성길 운영위원이 만세삼창을 외치고 이어 그린팝스 오케스트라의 위로 공연이 펼쳐진 후 기념식 참석자들은 오찬을 가졌습니다. 오산에서 YBC 뉴스 유진영입니다.